여러분, 바이크 라이더스라는 영화 개봉한 거 아세요? 저 지금 보고 왔거든요. 다들 보셨나요? 안 보신 분들이 많겠죠? 오늘 보니까 누적 관객 수가 200명도 안 되던데 195명이었나? 하여튼 제가 195번째로 보고 왔는데요. 이거 CGV 단독 개봉인데 왜 홍보를 안 하는 거죠? 주연이 오스틴 버틀러랑 톰 하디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오늘 약간 여자 관객들이 많기는 했는데 하여튼 너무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CGV가 홍보를 안 한 이유가 있겠지 하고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왜 홍보를 안 하지? 그냥 되게 웰메이드였어요. 완성도가 높은 한 번쯤 볼만한 영화인 것 같았는데 195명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달력에 써놓고 개봉을 기다렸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표가 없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홀대받을 영화가 아닌데? 저번에 챌린저스 봤을 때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챌린저스급으로 재밌는 느낌? 1960년, 70년대 바이크, 그리고 가죽 잠바, 그 패션도 너무 예뻤고 일단은 톰 하디랑 오스틴 버틀러가 주연인데 가죽 잠바 입고 바이크 타는데 이거 안 볼 이유가 있나? 너무 재밌었는데? 왜 이렇게 안 보지? 왜 이렇게 홍보를 안 하지? 홍보 잘 되지 않을까요, 이거? 장르는 다큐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사진작가가 바이크라이더스라는 그 클럽을 따라다니면서 있었던 일을 기록한 거를 바탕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 바이크 클럽의 어떤 부인이랑 인터뷰를 계속하면서 그걸 이렇게 따라가면서 시간순으로 그게 전개가 돼요. 그래갖고 약간 다큐 같기도 하면서 근데 그렇다고 뭔가 로맨스라기에는 달달한 맛이 없고 우정 영화냐? 그렇게 해도 딱히 극적이지 않고 액션 영화냐? 그것도 아니고 가족 애가 들어오냐냐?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이 영화 자체가 그 오스틴 버틀러 캐릭터 성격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모든 일에 묻어나고 덤덤한 그냥 뭐 passing by, 뭐 이 또한 지나가리 이런 식의 삶의 태도가 영화 자체에서도 드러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이 영화를 보고 좀 깨달은 것도 있었거든요. 역시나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언제나 잊고 산다. 그 말이 자꾸 떠올랐고 약간 사람이 사람을 변하게 하는 건 힘든 일이지만 환경은 사람을 변하게 할 수 있다. 이런 문장이 자꾸 떠올랐어요. 누군가를 사람이 자꾸 바꾸려고 하면 그게 욕심이고 집착인데 어떻게든 뭐 사람은 변할 수는 있잖아요. 근데 그 변화하는 게 환경 때문에 변할 수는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오스틴 버틀러 캐릭터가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나도 너에게 뭔가를 바라지 않듯이 너도 나한테 뭔가를 바라지 마라. 사람이 갖고 가야 할 인생의 태도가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자꾸 너무 바꾸려고 하니까 막 좋아하는 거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그냥 여기까지 하자 하는 게 모든 인생의 우선순위가 바이크인 사람이 사는 태도를 한번 엿본 것 같아요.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리고 저런 삶의 태도도 나쁘지 않다. 언제 갈지 모르지만 후회 없는 삶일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뭔가 엄청 많은 낭만과 이상주의자들이 사는 형식 같달까? 약간 옛날 히피족들 같은 느낌도 나고, 어쩌면 이 감독이 바이크에 엄청 팬이지 않을까. 그래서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역사는 이렇다. 그러니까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말아라. 약간 이런 낭만주의 시대도 있었다. 이런 걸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진짜 왜 이렇게 홍보를 안 했는지 모르겠네요. 홍보만 잘 됐어도 그래도 꽤나 봤을 것 같은데, 듄으로 오스틴 버틀러 인기 많아지고 톰 하디는 뭐 말해 뭐해. 진짜 아쉽다. 이걸 많이 보고 사람들이 같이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솔직히 포스터가 조금 구리긴 했어요. 약간 포스터가 뭐 어쩌라고 약간 눈에 띄지도 않고 너무 옛날 스타일이어가지고, 내용도 약간 그런 시대라서 포스터를 그런 분위기에 맞춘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홍보가 너무 아쉽다. 오토바이 배기음이나 BGM, OST 이런 것도 영화관에서 보기 진짜 좋았거든요. 바람 소리 날 때마다 영화관 바닥이 울려가지고 오랜만에 또 이런 이 사운드적인 경험을 해서 좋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되게 몰입력도 좋았고 그냥 엥? 왜 저래? 이런 거는 딱히 없었고 그냥 물 흐르듯이 진짜 그냥 사람 인생 살아가듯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뭔가 영상 화보 느낌처럼 그 사진작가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배경 예쁜 샷도 많았고 미장센들이 좋았다. 그 시대 것들이 많이 묻어났는데 이상한 점이 없었던 것 같고, 그 여자 주연도 유명하신 분이던데? 아, 이름 기억이 안 난다. 조디 코머라고 킬링 이브 나왔던 분인데 유명하신 분이래요. 근데 연기 진짜 잘하시던데요. 이 영화 만드신 분이 콰이어트 플레이스 각본 쓰신 분이래요. 이렇게 좋은 출연진과 라인업을 가지고 왜 홍보를 안 했는지 모르겠네. 많이 봤으면 좋겠다. 100명짜리 영화는 아닌데? 이거 심지어 재개봉도 아니고 이번에 새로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묻혀져도 되나? 이거 OTT로 가기엔 너무 아쉬운데. 근데 만약에 OTT로 나오면 한 번 더 볼 것 같아요. 소장 가치가 있는 좀 예쁜 영화였어요. 저는 첫 번째 오프닝부터 너무 눈이 확 끌어가지고 좋았거든요. 색감도 예뻤고 술잔에 위스키를 따르면서 담배 연기가 이렇게 이렇게 몽글몽글 피어나는 씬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 오프닝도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던 영화인데 이렇게 묻히기 너무 아쉽다. 그래서 많이 많이 보셨으면 해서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제가 이 영화 보려고 그러니까 이틀 만에 영화관에 또 왔어요. 시간표가 없어가지고. 오스틴 버틀러랑 톰 하디가 나와요. 근데 딱 내가 원하던 그 비주얼 그대로고 캐릭터도 나쁘지 않다. 예전에 레전드도 뭐 스토리가 그랬을 뿐이지 캐릭터는 나쁘지 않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비슷해. 톰 하디가 생각보다 나이가 많더라고요. 많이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톰 하디의 역할도 서포터로서 나왔는데 나쁘지 않았다. 많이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이크 라이더스 볼 때예요. 진짜 너무 아쉽다. 잘 됐으면 좋겠다.